오늘 뭐 할지 정하지도 않고 할 것도 없는데 혹시 제 유튜브 대시보드 보실래요? 서애덕 월수익 공개하기 콘텐츠 할까요?
너는 무슨 그런 말을 목마른데 카페 가자는 느낌으로 하니?
본 영상은 15세 미만의 청소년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합니다. 찡긋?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서애덕의 대시보드 보기 가보겠습니다. 정말 떨리거든요? 정말 진짜 너무 오랜만에 들어가거든요? 진짜 대형 스트리머 서버 들어가는 기분이거든요 지금? 따란! 제 스튜디오입니다. 근데 구독자는 절대 늘지가 않아요. 몇 년째 줄기만 해요. 다른 게 다 파란불이어도 구독자는 늘지 않아. 항상 감소 중이야. 구독자 종모양 아이콘 알림. 모든 알림을 킨 사람이 18%밖에 없다고? 유튜브 알림 <laughs> 설정까지 해서 6%. 여러분들 알림 설정 좀 켜주세요. 알림 설정 좀 켜주세요. 구독도 하고 <laughs> 봐주세요. 구독도 하고 봐주세요. 내 유튜브 시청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시간대. 그냥 잘 때 빼고 다 본다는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면? 이거 의미가 있나? 이거 <laughs> 잘 때 빼곤 다 본다는 거 아니야? 이 시간이면? 많이 이용하는 시간대라고 하기엔 뭐 여기가 더 진하긴 하네. 그래도 저녁 시간대가 확실히. 저녁에 맨날 올리다 보니. 와, 나 이제 어린 친구들이 나 안 봐. 어린 친구들이 저 안 봐요, 이제. 아니, 내 초딩즈들 다 어디 갔어? <laughs> 네, 나의 초딩즈 꿀곰들 다 어디 갔어? <laughs> 내 초딩즈 꿀곰 다 어디 갔어? 초딩즈 꿀곰들 다 어디 간 거야? 돌아와. 다 컸다고요? 아니, 그럼 새로운 초딩즈 꿀곰들이 유입될 수도 있잖아요. 다 어디 갔지? 아니, 나 근데 진짜 주위에서 맨날 듣는 말이 애덕아 넌 진짜 어린 여자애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 막 이러는데 진짜 없다니까 내 방송에.
초딩 쪽 꿀곰 부모님 폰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. 45에서 54세 쪽 이상 비율 뭐야?
아니 근데 이거 진정성 있는 게요, 카페에서도 30, 40대 분들 가입자가 요즘 많이 늘었습니다. 내가 좀 누나야들한테 인기 많은? <laughs> 근데 30, 40대 남성분들이 더 많긴 합니다. 가입자 중에서. 엉아들한테 인기가 많나? 쇼츠로 가니까 젊어지네. 쇼츠 쪽이 좀 젊네요, 더. 쇼츠 쪽이 좀 더 젊어요. <laughs> 아니 저기요가 아니라 쇼츠가 좀 젊은이들이 많이 보네요. 넘어가용. 내 유튜브가 알고리즘이 진짜 망한 게 뭔지 알아? 바로 이거야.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채널. 시청자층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내 영상을 어느 채널 어느 성향의 시청자들한테 띄워주고 있느냐 그거예요. 노출수.
내 채널의 영상, 내 새 영상들을 어느 곳에 노출시켜주고 있냐 이 얘기거든요. 근데 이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던져주고 있다는 거야, 말 그대로. 그게 진짜 접점이 없잖아. 내용도 안 맞고. 이런 곳에 가니까 노출 클릭률이 너무 낮아져요. 근데 노출수 대비 클릭률이 낮아지면 노출수 자체를 줄이거든요, 유튜브에서. 이 채널 영상 사람들이 관심 없나 본데? 죽은 채널인가? 좀 이런 느낌 돼. 점점 노출수도 한번 팡 터진 채널에서 어? 이 채널에 이 영상 좋아하네? 더 뿌려줄게. 다음 영상 올리면 또 한 번 뿌려줄게. 같은 주제면 저기도 뿌려볼게. 이렇게 뿌려주는 거란 말이야, 노출수 그 전단지를. <laughs> 근데 나 아직도 너무 옛날에 막혀있어. 이거 어떡해. 이거 누가 이거 혈 좀 뚫어야 되는데 이거 혈 좀 뚫어야 돼요, 정말. 노출수 혈. 버튜버랑 엮인 지 1년이 넘었거든요? 1년이 뭐야, 거진 1년 반이 넘었는데 아직도 픽셀 분들과 그분들이 많아. 절대 안 빠져. 절대 여기로만 알고리즘을 돌려. 그냥 여기 분들이 내 채널을 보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노출수가 올라야지. 근데 노출수가 떨어지는 걸로 봐서는 그냥 여기에 고정을 해놓고 여기 시청자분들도 내 영상을 안 보니까 그냥 여기에 그게 돼 있어. 리뷰를 웹툰하다. 리뷰 유튜버분도 계시고, 뭐 대감님, 에타님, 심지어 혁훈이랑 가장 많이 하지만 혁훈은 이 페이지 말단 완전 끝에 있다는 거. 이게 정말 내 유튜브의 충격적인 그거라니깐요. 내 유튜브에서 혁훈과의 합방 비율이 가장 높은데 알고리즘이 안 엮여? 아, 근데 이게 진짜 유튜브를 한번 그때 갑자기 3개월 정지 먹은 뒤로 다 이렇게 꼬여버려가지고 정확히 진짜 3개월 <laughs> 꼬인 뒤로 그때 뒤로 뭔가. 잠깐만요. 좋아요랑 구독, 댓글도 한 번씩 부탁해요. 댓글들 좀 봐볼까? 와, 나 댓글 진짜 거진 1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. 뭐야? 역시 한국에 몇 남지 않은 살아남은 <laughs> 버튜버답네요. 소중히 챙겨줘야 함 귀해. 아, 나 이러다 무슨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? 내 유튜브 곰으로 나올 때마다 이거. 이러다 내 유튜브 수상해지겠어. 나 뱃살 안 출, 아, 나 근데 이게, 아니, 나 이 영상 뱃살 안 출렁거리, 아니, 뱃살 모핑이 없을 텐데? 뭐가 출렁거린다는 거지, 계속? 아니, 나 뱃살이 이상하다. 유튜브 댓글도 잘 유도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요즘 시대는 영상의 재미도 있는데 유튜브 댓글 보러 다시 오는 사람들이 재방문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좀 그 댓글놀이가 있는 것 같아. 그 댓글 드립이라던가 혹은 댓글에서 나를 놀릴 수 있을 만한 영상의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야 된다던가. 나 맨날 킹받게 살다 보니까 알아서 사람들이 <laughs> 킹받다 보면은 <laughs> 댓글놀이 시작돼 있지 않을까?
아이지만 힘내볼게요.
근데 그거 아시죠? 아이들이 사이버에서 진짜 웃겨요. 아이들이 사이버에서 댓글로는 신박한 말을 많이 적어. 이들보다. 이들은 좀 직설적인 좀 그게 있어 진짜. 댓글이 솔직해. 근데 아이는 살짝 돌려서 포장해가지고 어떻게 그 꾸며서 말하는 걸 되게 잘해. 유튜브나 그 댓글 그런 거 웃긴 댓글 보면은 그런 게 있어. 진짜 아이여가지고 공감되는 댓글들이 되게 많아요. 사실 그 영상이 재밌었으면 키키키키키만 쳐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그리고 그 유튜브 댓글도 중요한 게 알고리즘 검색에 만약 진짜 막 furry 버튜버 이 댓글이 엄청 달렸어. 그럼 유튜브에 제목이랑 막 그 정보칸에도 안 적혀 있는데 furry 버튜버 검색하면 떠 영상이. 댓글에서 언급이 많거나 좋아요를 많이 받았으면. 여러분들 댓글도 그 알고리즘 그 노출에 영향을 많이 끼쳐요. 오, 추한 남자처럼. 추한 남자 치면 옛날에 제 채널 나왔던 것처럼 그게 진짜 있어요. 진짜 있어. 넘어가용. 딱 보여드리겠습니다. 서애덕의 월 수입, 유튜브 광고 수익 정확히 58만 8,161원! 하루마다 한 5만원, 만원 벌리다 영상 올리면 5만원 벌려고 하네요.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모르겠다고요? 유튜브 롱폼 영상 하나당 평균적으로 제가 32만원 정도가 듭니다. 유튜브는 웬만한 먹이업 아니면 마이너스 수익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사람을 써가지고 하는 유튜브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긴 함. 근데 이게 광고 수익이고 이제 전체로 가면 여러분들이 멤버십 가입해줘서 이제 80만원, 월 80만원 들어오네요. 그러니까 내 유튜브는 2.5까지는 무료다. <laughs> 한 달에 영상 2.5개 올리는 것까진 무료. 아, 이제 3개부터는 적자 시작. 그런 느낌 쓰네요. <laughs> 영상 3개 올릴 때부터는 적자 시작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항상 딱 이 정도 수익이었거든요. 와, 7월달에 100만원 갈 뻔했네.
10잔 마시면 한 잔 무료 쿠폰.
제가 이 적자를 한 지금까지 이젠 3년인 것 같은데 3년간 이 표를 <laughs> 보고 있으니까 이 스튜디오를 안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. 저보다는 좀 더 열정적이고 좀 더 그 미래 비전을 막 그려가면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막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막 보면서 막 이렇게 하시겠지만 저는 이제 회피형이었다 보니까 지난 그 몇 년간 이걸 안 보고 돌렸어. 근데 이걸 보면은 내가 더 이상 유튜브를 못 할 것 같아. 근데 님들 이거 보시면 이제 아시겠죠? 유튜브 어떻게 돌아가는지. 영상 한 평당 웬만해서 이제 13분이자 특히 분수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비싸지거든요. 아무래도.
제가 그래서 제 유튜브 저 기준은 한 영상당 최소 이제 다 포함해 인건비부터 뭐 모든 소스 비용 이런 거 다 포함해서 한 32만에서 5만 원이 거진 평균이거든요, 한 영상당. 그러면 내가 이제 조회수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8만, 9만, 막 10만씩 나와야 커버가 되는 거예요. 사실 그래서 유튜브가 요즘 진짜 힘들다니까요. 진짜 힘들어지긴 했어. 네, 이것으로 서애덕 대시보드 보기 해봤는데요. 생각보다 뭐 도파민 터질 건 없네요. 신기했어요. <laughs> 네, 대시보드 보기 끝! <laughs>